안녕하세요. 중국어 강사 박혜라입니다. 오늘 초급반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 이어서 우리 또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 배웠던 1인칭, 2인칭, 3인칭 기억나시죠? 1인칭 我, 我. 2인칭은 你, 3인칭은 他, 他. 이렇게 두 개 3인칭이죠. 그러면 여기 위에 이 他는 여자, 그녀. 이 밑에 이 她는 저 사람, 그는 그 사람이라고 우리 주요 이렇게 인칭 배웠었죠. 그러면 이 인칭 복수형 할 때는 뭐라고 그랬나요? 인칭 복수형 뒤에다가 们 붙이면 복수된다고 그랬었죠. 们. 예를 들어 우리들 하면 我们, 너희들 하면 你们 했었죠. 그러면 우리 여기 보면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하면 뭐라고 그러죠? 你好. 你好. 이렇게 해야죠. 你好. 그러면 우리 이거를 이용해서 의문문 만들려면 우리 뭐라고 그랬나요? 你好吗? 그러면 이게 의문문 되는 겁니다. 你好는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서로 아는 사람끼리 인사했었죠. 그러면 뒤에다가 吗 하나 붙이면 의문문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잘 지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你好吗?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은 여기 你好吗 물어보면 你라고 물어봤으니까 我라고 대답해야겠죠. 이렇게 我. 그리고 我好도 되지만 거기에서 좋다라고 더 강조하는 거예요. 더 강조할 때는 很好라고 합니다. 很 매우 아주란 뜻입니다. 매우 아주. 很 좋다, 안녕하다 하면 好.
그래서 我很好 이렇게 你好吗 물어보면 我很好라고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오늘 새로 단어 한번 배우겠습니다. 우리 새 단어요. 그러면 이게 큰데, 집, 가. 이거는 중국어로 大家. 큰 데는 大, 집은 家, 大家. 그러면 여러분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면 인사할 때 大家好라고 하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저한테 인사하죠? 저는 중국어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은 老师라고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老师,老师. 그러면 우리 여기 스 할 때, 우리 성모 할 때 생각나세요? 우리 성모 할 때 쯔, 츠, 스 하고 쯔, 츠, 시, 르 이렇게 7개 성모 뒤에 운모 붙여줘야 된다고 그랬었죠. 그럼 이 운모 이 붙여줬지만 근데 이거는 이 소리 나지 않고 무슨 소리라고 했나요? 으 소리라고 했죠. 원소리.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권설음도 마찬가지예요. 이 붙여주면 이런 소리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찌란 소리 아니라 쯔, 여기도 츠, 여기도 시라고 합니다. 여기는 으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老师 아니라 老师라고 합니다. 우리 꼭 기억하세요. 老师. 그러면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럼 뭐라고 하죠? 老师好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오프라인 강의 만났을 때 저는 여러분한테 大家好라고 인사하면 여러분 저한테 뭐라고 인사해야죠? 老师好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老师好도 되고요. 우리 윗사람한테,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한테 인사할 때 존칭 있었죠? 생각나세요? 이거였었죠? 您好.
您好라고 했었죠. 그러면 여기에서 老师您好 이렇게 해도 되고 老师好 이렇게 줄여서 해도 됩니다. 누구 만나서 아, 您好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또 새로 나온 단어, 우리 여러분 학생이죠. 학생. 학생은 学生이에요. 학생은 学生. 여기 제가 먼저 이거 써드릴게요. 学生 하면 학생입니다. 그러면 이 학생은 어떤 신분 나타날 때 저는 학생입니다 할 때는 학생이에요. 그러면 여기 同学는 同学는 우리 여러분 같이 공부하는 학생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 예를 들어 우리 저기 김모모 어르신 앉아 있으면 제가 찐同学 이렇게 불러도 됩니다. 그러면 학생 이렇게 김 성씨 김이란 학생이라고 할 때 줄여서 그냥 찐同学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 서로 그렇게 同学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동급생이에요. 또는 제가 여러분 부를 때 학생입니다. 그러면 제가 同学你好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同学们好 이렇게 해도 됩니다. 大家好도 되고요. 同学们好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 大家好도 되고 同学们好도 됩니다요. 자, 우리 오늘 또 새 단어 우리 서로 만나서 알게 되었죠. 서로 알게 되었던 단어는 认识입니다. 认识. 자, 우리 여기 또 日하고 是 나왔었죠. 우리 성모 여기 보면 즈, 츠, 스, 르 있었죠. 그러면 이때는 日하고 언의 소리입니다. 认 여기는 是. 원래 是는 사성이에요. 是认识. 근데 여기서는 경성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냥 认识 알다, 인식하다라는 뜻입니다. 认识. 그럼 우리 모르는 사람 서로 만나서 알게 되었죠? 그러면 그때는 认识라고 합니다. 또는 우리 서로 아는 사람끼리 우리 만났죠? 만나다 할 때는 见到라고 합니다. 见 만날 견, 到 到는 이을 도자입니다. 그래서 만났어요. 만나다. 그래서 见到 하면 만나다, 알게 되었다 하면 认识입니다. 认识. 또 만나서 기쁘죠, 반갑죠 할 때는 기쁘다, 반갑다, 즐겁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 보면 高兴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高兴,高兴, 기쁘다, 반갑다, 즐겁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 서로 만나서 아, 만나봐서 반가워요 하면 아, 见到你很高兴 이렇게 대답해도 돼요. 그런 회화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따라서 읽어볼게요. 大家,大家,老师,老师,您好,您好,同学,同学,学生,学生,认识,认识,见到,见到,高兴,高兴. 그러면 우리 배웠던 이 단어를 가지고 우리 한번 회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你好 만나서 你好 인사하고요. 你好. 만나봐서 반가워요 하면 见到你很高兴 또는 우리 알게 돼서 반가워요 하면 认识你,认识你很高兴,很高兴. 그냥 저도 만나서 알게 돼서 반갑습니다 라고 대답할 때는 똑같이 여기 认识 하고요. 认识你 하고 아, 저 역시 저도 반가워요 하면 我也很高兴 이렇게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你好,你好. 우리 서로 만나서 안녕, 안녕 하죠. 그리고 여기 두 번 여기 밑에다 하나 더 你好 하면 돼요. 认识你,认识你 하면 당신을 알게 돼서 很高兴 매우 반갑습니다. 그러면 认识你 당신을 알게 돼서 我也很高兴 저 역시 여기 세 단어 예, 뭐뭐 또, 또한 뭐뭐도 또한이죠. 또한 이렇게란 뜻입니다. 그러면 나도 매우 반갑습니다. 我也很高兴. 이렇게 서로 만나서 인사 나누고 헤어질 때는 뭐라고 그랬나요? 再见라고 했었죠? 再见. 뭐 우리 여러분 수업 끝나면 서로 만나서 헤어질 때 인사할 때는 再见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